도움말 선택 후 치트 엔진 접속 게임을 실행 후 게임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모리 보기를 선택 후 자, 도구 메뉴에서 저 코드 거르게 이것을 선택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코드 거르기라는 창이 현재 실행이 되는데요. 아, 이거는 이제 자신이 찾아내고 싶은 코드를 이제 걸러낸다. 아, 불필요한 코드는 제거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현재 왼쪽에 보면은 이 버튼이 비활성화 상태가 되는데요. 이것을 이제 활성화로 이제 바꿔줘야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됩니다. 자, 오른쪽에 보면 어, 메뉴가 보이는데 이 버튼이 현재 네 개 보이고 있습니다. 자, 프로그램이 실행하는 이 분석하는 이 프로그램에 따라 어, 코드 이 버튼이 세 개 보일 때가 있고 네 개 보일 때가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신이 분석하는 프로그램에 따라 이제 코드가 숫자가 정해진다고 보면 됩니다. 추적으로부터 요 목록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어, 여기 이제 코드 메모리 view를 보면 이 추적 프로그램이라는 그 기능이 있습니다. 그것을 활용해 가지고 데이터 값 저장해 가지고 불러올 때 사용하는 기능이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파일로부터 이거는 이제 텍스트로 이제 저장했을 때 불러오는 그런 기능이고, 어, 보통은 여기 역조립기에서 하고 해제 정보 요 두 개만 이용해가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어, 역조립기에서 이것을 한번 선택 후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점 mapper 시작이라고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보면은 어, stopping 추적을 시작하고 발견된 모든 고유 아이디를 기록합니다. 이런 설명을 볼 수가 있는데, 이 기능을 이제 사용하면은 어, 피씨가 좀 느려지는 현상이 이제 발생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어, 현재 역조립기에서 이것을 선택 후 한번 기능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실행해 놓은 게임 목록을 선택 후 오케이를 누르면 되겠죠. 자, 이 기능은 여기 이제 보시는 것과 같이 코드가 실행되는 콜 부분의 명령어를 검출해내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이 작업은 시간이 좀 필요한 작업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해제 정보에서 이 기능을 이제 사용할 때는 이것은 빠른 작업이 되는데요. 이거는 아마 코드가 끝나는 부분은 이제 코드를 이제 검출해내는 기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요 이제 두 개의 이제 버튼 기능은 각자 이제 사용해 보시면 어떤 차이점이 있는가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현재 작업이 다 끝나가네요.
자, 작업이 다 끝나니까 여기 보면은 어, 검출된 코드를 이제 숫자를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실행됨에 이제 아니요라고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현재 게임의 코드가 실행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니요가 되는 경우가 됩니다. 코드가 실행되면 예로 이제 바뀌겠죠. 자, 왼쪽에 있는 이 예제 프로그램 게임은 어, 주인공 전투기에서 이제 총알을 발사했을 때 이 과녁을 맞춤을 해서 어, 과녁이 폭파해 가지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진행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과녁이 맞춰지는 부분, 폭파하는 부분에 이제 코드를 검출해내야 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럼 나머지는 다 불필요한 부분이 되겠죠. 그 불필요한 부분과 필요한 부분을 찾아가지고 걸러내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드 거르기가 됩니다. 자, 여기 이제 왼쪽에 보면 시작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선택 후 한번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버거를 붙여줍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실행되면 보면 예 있고 뭐 아니요 이렇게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는 현재 코드가 실행을 한 번이나 두 번을 했다는 의미고, 아니요는 한 번도 안 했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게임을 과녁을 맞추는 이 부분에 이제 코드를 걸러내면 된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됩니다. 아, 그러니까 불필요한 코드를 걸러내는 방법은 이 게임의 기능에서 이렇게 막 움직여 보거나 아니면 이렇게 마우스나 우측키나 좌측키 이렇게 눌러보면 여기 이제 위쪽에 마지막 거르기 작업 이후 뭐 실행된 주소 이렇게 팔백이십육 개가 발견됐다, 이런 숫자를 보정했는데 이것을 이용해 가지고 불필요한 것은 제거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게임을 이렇게 움직여 보면은 현재 구백육십육 개가 이제 발견됐다고 하는데, 이거는 과녁에 맞춰지는 부분의 코드가 아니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실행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선택하면 되겠죠. 예, 현재 또 천이십팔로 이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하면 이 코드가 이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실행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선택 후 이제 줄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은 한번 과녁을 한번 맞춰 볼게요. 어, 과녁을 이렇게 맞추면 딱 현재 맞춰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이때는 코드가 실행되었다 이제 예상되기 때문에 실행되었습니다. 이것을 선택해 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현재 어, 주소 목록이 많이 줄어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 줄어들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이것도 한번 선택해 볼까요? 네, 현재 아무런 이제 숫자가 나타나지 않는 것으로 확인이 되네요. 자, 총알을 또 발사하니까 또 값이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자, 그런데 자세히 보면은 총알이 과녁으로 이동하는 순간에 여기 이제 숫자가 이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붙여볼까요? 총알이 이렇게 날아갈 때는 필요 없는 코드고, 과녁이 딱 맞춰질 때만이 필요한 코드이기 때문에 총알이 날아가는 부분에 그 부분에 이제 코드는 잽싸게 실행되지 않았습니다. 선택 후 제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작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총알 발사하고 바로 실행되지 않았습니다. 선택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의 이제 코드만 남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아니오라고 되어 있잖아요. 아니오라고 되어 있으면 이거는 실행되지 않은 코드다, 이제 그렇게 설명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게임을 다시 선택 후 과녁을 맞춰보면 알겠죠. 자, 과녁을 이렇게 맞춰보니까 현재 이 값이 나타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럴 때는 검출에 이제 실패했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럼 다시 작업을 진행해 주면 되겠습니다. 조금 까다롭네요. 이 중지를 선택 후, 어, 다시 시작을 선택을 해주고, 그리고 역조리기에서 선택을 해주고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실패를 할 경우는 뭐 다시 또 작업을 또 진행해야 뭐 원래 코드를 이제 찾을 수 있는 경우가 되겠죠. 조금 또 시간이 좀 걸리네요. 영상 제작이 한 번에 끝내려고 하니까 자, 마음대로 잘 안 되네요. 네, 다시 또 검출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다시 작업 시작해야 되죠. 네, 시작을 선택합니다. 자, 이번엔 바로 이제 총알을 쏴가지고 이제 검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녁을 맞춰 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현재 에너지가 줄어들었으니까 자, 실행되었습니다. 이것을 선택해 주면 되겠죠. 자, 한 번 더 또 과녁을 한번 맞춰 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도 실행되었습니다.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아니오라고 이제 나와 있으니까 아니오는 실행되지 않은 코드잖아요. 그러니까 예라고 적힌 것만 이제 실행된 코드가 되겠죠. 어, 과녁을 또 한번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실행되었습니다를 또 선택합니다. 어, 총알이 과녁까지 날아가는 이제 시간이 있으니까, 예, 총알이 이동되는 요 코드는 이제 불필요한 코드로 보고, 이 과녁이 맞춰드는 코드만 이제 찾아내면 되니까 나머지는 제거하면 되겠습니다. 총알을 쏘고 난 다음에 잽싸게 이제 실행되지 않았습니다. 선택하면은 과녁을 맞춰주는 코드만 남겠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알을 쏘고 잽싸게 아니오를 선택합니다. 네, 그러면 현재 일곱 개가 남았습니다.
자, 그러면 일곱 개는 현재 예라고 시, 바뀌었으니까 이제 실행된 코드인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과녁을 맞춰보면 얘 아마 그대로 이제 남아있을 겁니다. 아니라고 바뀌면은 뭐 그 코드는 아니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면 현재 일곱 개 남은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을 이제 하나씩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단번에, 에, 한 번에 이제 성공했으면 좋았을 텐데 현재 두 번 작업 후 이제 아마 이번에 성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현재 코드 이 첫 번째 것을 더블 클릭합니다. 그런 이제 발견된 코드가 이제 노란색으로 이제 보여주는데, 제가 앞전에 이제 미리 이제 분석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지점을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숫자가 일곱 개 정도 남았으니까 이거는 이제 각자의 이제 코드 분석 능력에 따라 가지고 이 코드가 어떤 것을 하는지 이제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이번엔 두 번째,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그 다음에 이렇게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아, 일곱 번째 딱 하니까 제가 위쪽에 이렇게 이제 패치라고 써놨는 게, 요 미리 분석해 놨는 그 지점에 이제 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코드에 이제 가까이, 예, 접근할 수 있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까이 가도 이 부분이 어떤 의미인지는 그거는 자신의 코드가 이제 분석하는 능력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씩 다 이제 분석을 해야 되죠. 자, 마지막 이제 이 일곱 번째, 여기에 보면 위쪽에 보면 제가 이제 패치라고 써놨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에 이제 값을 변경하면은 이제 적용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씨엠피로 이제 알에이엑스 곱하기 칠십 번지의 값이 이제 영인가 이제 그것을 비교하는데, 제이지, 자, 알에이엑스 플러스 칠십 메모리 번지의 값이 영보다 이제 크면은 이제 점프하고 이제 작으면은 이 안쪽으로 이제 코드로 어, 실행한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조건문의 제이지라는 이것을 이제 아무런 작업도 하지 않는 코드로 뭐 교체를 하거나, 안 그러면은 어, 이것은 뭐 다른 명령어로 이제 바꿔주면 되거나, 안 그러면 위쪽에 보면은 이게 숫자 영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값을 이제 바꿔주면 이제 해결되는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제이지는 이거는 마우스 우측키를 누르고 뭐 아무것도 하지 않는 코드로 교체, 이것을 선택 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코드가 이제 조건 명령에서 분기하는 지점이 이제 없어졌기 때문에 이 안쪽으로 이제 진행하겠죠. 자, 그러면 이제 게임을 이제 선택 후 이제 과녁을 맞춰보면 이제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네, 성공을 했네요. 자, 여기 이제 성공했다고 이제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찾으면 이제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이제 no로 바꾼 이 부분에 이제 코드 명령이 이제 맞았다는 것을 이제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찾으면 되겠습니다. 어, 가끔 이제 게임을 이제 실행하다 보면은 이 분석 과정에 이제 종료되는 경우가 이제 발생합니다. 아, 그럴 경우는 뭐 때문에 발생하냐면 이 치트 엔진이 이 게임을 개발한 mnemonic 코드를 다 지원하지 않아가 충돌 현상이 이제 발생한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것을 이제 해결하는 방법이 어, 편집을 선택 후 설정을 누르고 어, 디버거 선택사항을 보면은 현재 이게 VEH 디버거 상에 체크가 되어 있잖아요. 어, 치트 엔진의 이 디버거 기능이 한 네 개 정도가 있는데 이 VEH 디버거가 제일 안정적인 디버거라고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선택하면은 게임 중에 이제 프로그램이 꺼지는 그런 현상을 이제 막아줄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됩니다. 여기 디비브이엠 수준이 되는데 이것을 한번 선택해 볼까요? 어떤 현상이 이제 발생하는지. 자, 그리고 어, 다시 자, 여기 이제 코드 거르기를 이용 후 다시 한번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제 정보에서 이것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 그리고 게임을 선택 후 이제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을 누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현재 찾고자 한 코드가 실행되지 않았다고 예상되니까 실행되지 않았습니다. 이걸 선택하면 되겠죠. 아, 이 게임이 꺼지는지 안 꺼지는지, 아, 현재 보면은 이렇게 오류가 발생하잖아요. 아, 이렇게 디버거를 아마 이제 바꿔가 이제 발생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현재 코드가 실행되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한번 선택 후 이번에 이제 과녁을 한번 쳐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이상한 오류가 자꾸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디버거 이제 때문에 이제 발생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안정적인 이제 디버깅을 하기 위해서는 VEH 디버거 사용, 이것을 이제 선택해 줘야 되겠습니다. 디비브이엠에 대해서 이것을 체크해 주고 이번 다른 게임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죠. 이거는 이제 종료해 버리고, 어, 제가 미리 예, 다른 게임을 준비해 놨는데 이거는 제가 이제 심심해가 한번 제작해 놓은 옛날 이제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어, 이제 윈도우 테트리스 게임이라고 이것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 목록을 유지했습니까? 그리고 어, 이것도 예로 선택해주고, 자, 현재 이제 상태가 보면은 디버그 상태가 디비브이엠 수준 디버그에 체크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memory view를 다시 선택 후 어, 디버그에서 어, 코드 거르기를 실행합니다.
자, 현재 게임이 연결이 안 된 것 같네요. 자, 열기를 선택 후 어, 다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코드 거르기를 한번 실행해 볼게요. 어, 역조립기에서 아, 여기 보면은 이제 버튼이 세 개밖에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앞전에가 현재 다른 경우를 이제 볼 수가 있죠. 앞전에 네 개 보였는데 현재 세 개밖에 안 보이, 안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역조립기에서 이것을 이제 선택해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실행해 놓은 프로그램 선택해 놓으면 어, 이제 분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작을 선택 후 한번 디버그 부착 후 실행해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자, 이렇게 게임이 꺼져 버리지 않습니까? 자, 이런 문제가 이제 발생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집에서 설정을 선택 후 여기 디버그 선택 이제 VEH 디버그 이제 이것을 이제 선택하면은 충돌 문제를 줄일 수 있는 경우가 되는데, 이것도 다 완벽하게 지원해 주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앞전에 게임이 종료돼 가지고 어, 다시 테트리스 게임을 다시 실행해 놨습니다. 이 게임을 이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열기를 선택 후 얘를 선택합니다. 자, 그리고 코드 거르기를 다시 실행해 볼게요. 자, 이번에도 뭐 역조립기에서 이것을 분석을 한번 해줘야 되겠죠. 자, 이번에도 꺼지는지 한번 봅시다. 어, 시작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디버그 붙여주면은, 자, 보시는 것 같이 이번에는 이제 꺼지지 않고 있잖아요. 자, 현재 이제 코드가 실행되지 않았다고 이제 예상되니까 코드가 실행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선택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보면 되겠죠. 뭐 새 게임 누르고, 자, 소리는 꺼주도록 하고, 뭔가 이제 값을 이제 찾으려면 뭐 그 예상 코드를 확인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뭐 실행 뭐 되었습니다. 이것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 뭐 아니요, 뭐 실행되었습니다. 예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코드 찾는 게 문제가 아니고, 앞전에 코드가 코드, 코드를 찾는 과정에서 이제 프로그램이 이제 충돌 문제로 종료됐잖아요. 그러니까 그 현상이 다시 반복되는가 이제 확인하는 경우가 되기 때문에, 편집에서 이제 설정을 누르면 이게 VEH 디버그 사용을 이제 이것을 이제 선택해 보면 어, 이 치트 엔진과 게임의 이제 충돌을 줄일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VEH 디버거를 사용을 이것을 체크하시고, 자, 여기에 있는 코드 거르기 기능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이 코드 거르기 기능은 이제 메모리 보기를 선택 후 도구를 선택 후 코드 거르기 이제 이 기능을 이제 활용하면 되겠습니다.